오늘은 아침부터 도라지, 더덕, 노루궁뎅이 이거 다 재분해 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피나무꿀하고 엄나무꿀하고 조선꿀하고 해가지고 도라지고를 만들려고 지금 이렇게 반죽해 가지고 앉혀놨습니다. 저온으로다가 10일 정도 숙성을 시켜야 됩니다. 이렇게 이제 이렇다가 이제 숙성이 한 이틀 정도 지난 다음부터 이제 까맣게 숙성이 돼가는 과정입니다. 이제 내일이나 모레 되면은 이제 까맣게 이제 변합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10일 정도 숙성시켜 가지고 드시면은 도라지, 더덕, 노루궁뎅이 이렇게 숙성시키고 있습니다. 기관지 천식, 뭐 노루궁뎅이는 뭐 식도염, 그런데 아주 좋은 약초로 유명하죠. 앞으로 10일이 기대됩니다. 토종꿀, 피나무꿀, 엄나무꿀에서 합방꿀을 만들고 있습니다. 약성은 끝내줍니다. 제가 채취해가지고, 제가 재분, 약령시장 가서 재분해가지고 이렇게 갖다가 도라지 있는 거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. 닦겠습니다. 10일 정도 숙성하면 끝납니다. 지금 보온으로다가 해야 됩니다. 이거는 보온으로 한 10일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